안녕하십니까. 안세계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이제 육백오십팔 강은요. 창업 후에 투자 조달하는 외부 조달 자금이 어떻게 운영할 수 있고 이거에 대한 세금이 어떻게 되냐, 차이가 나냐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어떤 회사가 이렇게 있으면 재무제표가 있다고 칠 때 외부 주주 투자로부터의 자금이 이 추-, 신규 주주로 해서 회사로 들어오느냐, 아니면 이 개-, 기존 주주의 개인 주주의 부채 상환하기 위해서 회사로 들어오지 않고 그 개인 주주한테 가냐, 이 두 가지 차이가 이제 극명한 차이가 있어요. 세금에서도. 그래서 그걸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 안세정저널 추석이 끝나, 연휴가 끝나고 시월 십일일자 이 표지에다 제가 이렇게 요약을 잘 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출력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출력한 내용을 보면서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 창업에서, 어, 신규 주주를 할 때 증자를 하는데, 이제 방법의 개요는 이제 창업법의 신주주가 유상증자를 하면서 이 유상증자 배수가 뭐 열 배, 백 배, 십 배, 삼십 배 이렇게 올라가서 이것이 회사의 프리미엄으로 들어오는 것이고, 그 다음 이제 기존 대주주한테 가는 것은 이제 기존 주주가 그동안 빌린 돈 뭐 여러 가지 이런 것을 상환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외부 투자자가 기존 대주주한테 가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 구주매각 방식이 있다. 증자 방식이고 주주매각 방식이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자금 금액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증자 방식은 신규 증자 자금이 전액 회사로 귀속돼서 유입이 된다. 그러나 구주매각 방식은 신규 투자 자금이 창업주 개인에 귀속돼 가지고 회사에 들어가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되고, 재무제표는 이제 이렇게 되면 구주 신주 증자 방식은 재무, 자금이 회사로 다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 자본 충실이 되고 재무구조가 개선이 되는 면이 있고 신용도 향상이 된다. 그러나 구주 매각 방식은 투자금이 회사에 입금되지 않고 재무구조가 개선이 안 되고 개인 대주주의 자기의 자금만 확보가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아, 이런 필요한 경우는 이제 신규 증자 방식은 이제 아, 창업법인의 원부자재나 설비투자가 굉장히 소요되는 돈이 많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고 개인 주주가 그동안 창업하면서 개인 부채가 많거나 예, 필요한 돈이 있을 때는 이제 이렇게 구주매각 방식을 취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회계 처리에서 신주 증자 방식은 이제 현금이 들어오면 그 액면가보다 높은 금액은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제 대변에 기재가 된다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그만큼 차익이 되는 것이죠. 아, 근데 이것은 이제 이 회사에 들어오는 주식 발행 초과금이기 때문에 구주주와 신주주가 같이 논아서 갖는 것과 같은 꼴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제 구주매각 방식은 회사 회계 처리는 없고 그냥 개인의 주식 매각 차익 양도소득세만 발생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세금 신고는 이제 구, 신주, 신주 증자 방식은 기존 주주의 양도 증여가 아니고 신규 주식 인수 포기 시 타인 증여에 대해서 어떤 증여 이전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특수관계 주주가 있는 경우만 있고 특수관계 주주가 아니면 증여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구주매각 방식은 이제 주식 매각 양도소득세가 발생하는데 중소기업의 주식인 경우는 매각가에서 액면가를 뺀 나머지 차익에 대해서 십 퍼센트의 세율, 즉 십일 퍼센트가 되는 것이고, 비중소기업, 중소기업이 아닐 때는 매각가에서 액면가 뺀 나머지에 이제 세율이 십 퍼센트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 즉 이십이 퍼센트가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럴 때 이제 창업주주의 보상적 측면에서 볼 때는 법인 자금으로 들어오니까 이제 그것이 연마 상여금이나 보너스 배당으로 가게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고, 구주매각 방식은 이미 구주매각으로 이제 끝났으니까, 회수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그 급여나 이런 그 인센티브 보상 가능성이 낮아요. 세금이 이제 낮은 편이죠. 투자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신규 증자 방식은 회사에 자금이 다 들어가니까 마음이 편하고 회사에서 투자를 하니까 안심이 되는데, 이제 이렇게 구주매각 방식은 그 자금이 개인 주주한테 흘러가서 그 개인 주주가 또 다른 제이의 제삼의 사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불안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실제 관행은 신규 증자 방식은 이제 앞으로 계속 코스닥이나 코, 그 코스피에 증자, 아니, 그러니까 상장할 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고, 구주매각 방식은 이제 두 명의 동업주주 아니면 세 명의 동업주주가 한 명은 기술자고 한 명은 창업자, 그 다음에 또 한 명은 자금 투자가 서로 동업으로 운영을 해서 하는 방식이 할 때 이제 구주매각 방식을 취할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실제로는 이 대주주 창업주주의 돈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고 회사의 자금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구주매각과 신주 발행을 병행해서 부분적으로 뭐 삼 대 칠, 일 대 구 아니면 오 대 오 이런 식으로 구주매각을 오십 퍼센트, 신주 증자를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것이 더 현명할 수가 있다. 그래서 주주 간의 협의에서 완전히 회사에 집어넣을 것이냐, 아니면 완전히 개인 주주한테 갈 것이냐, 아니면 그걸 부분 부분 안배해서 하나는 회사에 가고 하나는 개인 주주한테 가게 할 것이냐, 이런 것을 서로 합작 투자 계약을 할 때 잘 조인을, 잘 협의를 하면은 현명한 방법이 도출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안세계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